규식이 오빠 여기서 끝내주시면 안 돼요? 이 새끼야.
<laughs> 원래 나도 공포게임은 웬만해서 잘 안 하는데 오늘은 공포게임을 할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소낭님이 트위치 1008 찍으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내가 가가지고 현청자지 존나 했지.
소랑님 트위치 1000명 찍으셨는데 공포게임 안 하시나요? 안 하시나요?
이트 하면서 존나 갈궜는데 질질 짤면서 같이 해주면은 하겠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어? 엥? 이게 웬 개꿀? 난 어차피 공포게임 무섭지도 않는데 유튜브 가금까지 준다? 당연히 승낙했지. 덥석 물더라고. 화면 가리고 목소리 그 정도로 무섭지 않을걸요 이 게임? 그냥 이 브금 틀어놓고 할 테니까 편하게 보세요. 어차피 난 저쪽만 놀래키면 되니까. 잘 부탁드린다고? 아니요? 반 죽여놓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이트. 안녕하세요 삼트.
안녕하세요 사트.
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
씨발 시청자 많아지더니 채팅도 안 읽어주네. 아, 좆같다.
안녕하세요. 죄송해요. 아니.
반갑습니다. 그러면 게임은 들어오셨나요?
아, 잠깐만요.
미쳤나?
아니. 잘못했어요. 죄송해요.
이래서 요즘 애들은 준비가 안 돼 있어. 맞대는 말이야? 아 뭐야 여기 어디야? 어디 계세요?
저 여기요.
뭐야 이거 손전등이 왜 가슴팍에 있어? 뭐야? 님 손전등 켜봐요. 뭐야 이 사람 이상해. 이거 뭐야? 자 그러면 오늘 할 게임은 Stay Close 임소낭님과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무슨 게임이죠?
공포 게임입니다. 아니, 가지 마세요. 가지 마세요.
아무런 공부를 안 해오셨군요.
이거 그 숨바꼭 아니 그 무궁화 <laughs> 아니요.
네? 숨바꼭질이요?
아닌가?
공부해오셨어요? 안 해오셨어요?
했어요.
아니 공포게임을 미리 공부를 하고 왔다고? 스포 다 당한 재미도 없는데?
아니, 스포 안 했어요. 그냥 안 했어요.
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맞는 것 같은데? 들어가 보시죠.
못 들어가겠어. 안 들어가지잖아요.
아니 아직 입구까지도 안 갔으니까 당연히 안 들어가지지.
닫혀 있잖아요.
닫혀있다고?
누구세요?
닫혀있네. 김규식입니다. 어? 길 잘 찾아.
여기? 여기?
자, 한번 말 걸어보세요. What?
<laughs>
왜 웃으시죠? 저기요. 살짝 기분 나쁜데 이거.
아, 너무 아니 그 외화 더빙 보는 줄 알고 너무 순간 헷갈려가지고.
We just tell you how to get out of here. Baby, let's go.
<clears throat>
This guy is not. 뭐 수수께끼를 풀라고 하는 말 같네요. 근데 이거 공포게임 맞나? 왜 갑자기 분위기 레이튼 교수 됐냐?
그니까.
<laughs> 왜 수수께끼라고 있는 거지? 여기까지 와서? 어이가 없네. 아니 이 새끼는 스핑크스야 뭐야? 왜 질문을 내고 있어가 계속.
<laughs>
So what is this game? 세이브 됐고 이제 다음 장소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.
뭐야? 여기 아까 왔던 곳인가?
딱 봐도 문이 열려있는 곳을 찾으면 되지 않을까요?
아니, 어두운데 어떻게 딱 봐서 보여요, 이게.
가까이 가시면 되지.
아, 완전 좋은 생각.
어 뭐야 방금 뭔 소리야? 어!
어디가, 어디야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, <laughs> 같이 가, 나만 두고 가지 마.
이상한 소리다, 이상한 소리다! 아니 뭐 소리 하나 들렸다고 지금 쫄면은 이거 공포게임 어떻게 하겠다고.
같이 도망갔잖아.
응.
<laughs>
저 2층에 누가 있네요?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은데? 들어가 보자.
아, 근데 안 나올 리가 없잖아.
뭐가 안 나와? 아무것도 없는데. 나는 생각보다 깨끗한걸? 제가 오늘 왜 굳이 제가 공포게임을 해야 되겠어요? 소낭님 1008 기념 공포게임인데 저는 오늘 런닝맨 무한도전처럼 전 그냥 카메라맨 하러 왔거든요?
그림자도 무서워. 같이 하는 게임이잖아요.
아유, 같이 하는 거지. 그래서 저 입구에 보실래요? 누구 있거든요 지금? <laughs> 아, 님 죽어가지고 저까지 죽었잖아요. 아, 설마 이 정도에 놀라셨어요? 와, 저거 그냥 달려나온 거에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?
교수님.
나 게임에서 나온 소린 줄 알았네.
교수님.
네.
저 방금 엄마가 왜 소리 지르냐고 저 이러고 물어보고 갔어요.
딸, 왜 모니터 보고 혼자 말해? 딸, 왜 혼자 소리 질러? 왜 그러는 거야? 부모님들은 이해하기 힘든 직업이거든요.
아, 라이트를 끄라고? 이거 어떻게 들어가?
자, 이게 여기 보면은 게임에 귀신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. 귀신 한 명은 빛을 보면 달려들고 한 명은 빛이 없으면 달려들어요.
네.
그럼 아까 저희는 불을 켜고 있을 때 잡아뜯어 먹혔으니까 이번엔 불을 끄고 가봐야겠죠? 들어가 봅시다. 입구까지만 가봅시다. 천천히 천천히. 어!
나 무서워. 이상한 소리 나, 여기서. 이상한 소리 나.
어! 여기 뭐 있는데? 이쪽에.
아니.
뒤. 저 있어요. 보통 귀신은 이거 첫 집에서 안 나와요. 더 들어가도 안 아무것도 없다니까요. 자, 뒤에 보세요. 누가 있네요. 자, 이게 첫 번째 귀신입니다. 이 친구는 빛이 없으면 달려들어요. 불 끄면 이렇게 오죠?
아, 오지마.
<laughs> 아, 근데 이렇게 앞에 불 있어서 안 오겠다.
오지마, 오지마.
불 꺼보세요 한번. 아, 여기 앞에 여기까지 못 온다니까? 불 꺼도? 여기 앞에 불 있어서.
아, 오잖아, 오잖아, 오잖아.
<laughs> 여기 진짜 뭐 나올 것 같이 생겼다.
무서워. 그러지 마. 노래 부르면서 가라고? 무슨 노래 부르지?
이거 그냥
나는 개똥벌레.
찐따쉐.
친구가 없네.
괜찮아, 괜찮아. 아무것도 안 나와.
응? 뒤에 있는 거 맞아? 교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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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수님.
<laughs> 이걸 내려오네. 찐따쉐. 지금 소감이 어떠십니까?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아, 죽고 싶어요.
죽으면 절대 안 되지. 유튜브 두세 개 더 뽑기 전까지는 절대 못 죽지.
아, 대체 몇 개를 뽑으시라는 거예요, 여기서? 우리 어떻게 나가지, 이제? 여기 살면 안 돼요, 우리?
아니 뭐 살아도 나쁘지 않지. 전 그냥 님 구경하면서 과자나 먹고 있을 테니까.
아니야, 아니, 나가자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그럼 여기는 이제 끝난 건가? 우리 이제 또 어디 가야 되는 거지? 아까 걔 거기 또 가야 되나?
한번 해보자.
다시 가보자. 오! 불 꺼, 불 꺼, 불 꺼! 여기, 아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불 켜야 돼, 얘는 켜야 돼, 얘는 켜야 돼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아까 거기 길 기억하죠, 우리? 세이브 했던데?
따라오고 있어.
여기 들어가면 돼. 그렇지. 아, 또 퀴즈 타임이야? 씨발?
문을 통과하지만 들어가지 않고 밖으로 나오지 않는 것.
뭘까요?
제가 알면 정답을 적지 않았을까요?
딱 생각해보세요, 한번. 잘 생각해봐. 곱씹으면서. 무슨 뜻이었다고, 이게?
문에 들어가지만 나오지 않는 것.
바로 우리들 자신 아닐까요?
<laughs> 우리요?
밖에서 어머니 아우성이 들리고 밖에서 나가! 죄송합니다, 어머니.
아, 정답이 나라고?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
미.
<laughs> 김규식입니다. 이쪽에 문 열려있는데요? 들어가 보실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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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.
어디야, 어디야? 안 들어갈래요?
아, 여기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딱 봐도. 공원 가기 전까지는 뭐 절대 안 나와. 뭐 나오잖아? 진짜 내가 사과할게.
아니, 너무 넓잖아요.
어?
그림자, 그림자, 그림자.
그림자가 있다고? 어디? 제 그림자.
귀신님 있네?
아, 여기 뭐 없다니까.
나 너무 무서워서 그래.
아, 방에 아무것도 없다니까. 진짜 믿어.
이상한 소리 들렸어. 이상한, 깜짝이야.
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
팔로 알림.
아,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?
그럼 나가자, 나가자.
아, 여기 단서 있다. 벽에. 여기 영어 적혀있는데요?
나가면 안 돼. 영화
아니, 벽에 영어 붙어있다니까? 저거 읽고 가야지, 단어.
안 읽을래. 단서 필요 없어요.
아니, 이거를 알아야 뭘 저희가 풀죠. 공포게임인데.
어차피 우리 못 했잖아요.
아예 알 수, 네이버가 있는데 번역기 돌리면 다 나와. 들어가세요. 아니, 아무것도 없다니까. 내가 보고 왔다니까 다. 안에 둘러보고 왔다니까. <laughs>
없다면서.
딱 봐도 공원인데? 어, 깜짝이야. 왜, 뭐?
팔로 알림 끌래.
아, 깜짝이야. 끄면 안 되지. 그거 팔로우 해주시는 건데 한 분 한 분.
어두워, 어두워요.
먹어도 가로등 다 있는데.
제발 나오지 마.
어! 저 앞에 뭐 있다! 아, 빨리 오셔야지.
<laughs>
제가 얘 데리고 있을 테니까
아이, 이러지 마.
단서 하나 찾고 오세요, 빨리.
아니, 이러지 마.
아, 혼자 뭐 하는 거야, 지금. 아, 얘는 안 오니까 그냥 가.
앞에 저거 있어, 저거 있어.
아, 쟤는 불 끄고 있으면 안 오니까 걱정하지 말고. 저 위에 뭐 차 같은 거 있는데? 어, 저 헬기 아니야?
나 지금 눈 마주쳤어. 네, 알았어.
오케이, 저 헬기 있는 쪽 한번 가보세요.
길이 없잖아요, 이거.
길이 없다고요?
사기치지 말라.
아니, 길이 없으면 게리라도 있어야 돼.
잠깐만요. 내가 지금부터 길을 쳐다보게. <laughs>
불 꺼, 불 꺼, 불 꺼, 불 꺼.
불 안 켰어요, 나는.
뭐야, 얘 뭔데? 뭔데, 이거?
무서워, 무서워.
뭔데, 이거?
<laughs> 아이고.
아, 뭐야, 왜 죽었는데? 이거 왜 세 마리 있냐? 난 쟤는 못 봤던 건데? 이거 원래 세 마리 있어, 이 귀신?
언제까지 해야 할까나. 랄랄라.
그만하고 싶으세요? 우리 얼마 한 거 같지도 않은데?
랄랄랄랄라.
아, 세 마리야.
어쩌다 어쩌다 나의 인생.
이미 정신줄 놓은 거 같은데 여기까지 해야 되나?
나의 인생.
<laughs> 그럼 저희가 세 마리까지는 공부 못했으니까 저희 1시간도 넘게 했고, 구라 한 50분 했거든요?
와, 진짜. 한 시간으로 쳐주면 안 될까? 그래도 유튜브 영상 하나 나오지 않을까? 제발 하나만 봐주면 안 돼? 하나로 봐주라.
그러면 봐주려면은 뭔가 좀 애절한 게 뭐 있어야 될 텐데 이게 기승전결이 확실히 필요하거든요. 그냥 또 부탁 딱 들어주면은 사람들 또 반발이 심해가지고 오빠 제발 여기서 끝내주시면 안 돼요 하시면 생각해볼게요.
유튜브 영상 하나만 됐잖아. 다 웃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?
최대한 비굴하게 울먹거리면서.
그거 안 하면 저 이거 깨야 돼요?
당연하지. 이거 끝까지 오늘 켜낭인데요?
저한테 그런 말 안 했잖아요. 저한테 한 30분만 하면 끝난다고 했잖아요, 게임.
이게 플레이 타임이 한 2시간? 저희가 반도 안 해가지고.
나한테 30분만 하면 끝난다 그랬잖아.
아유, 뭐 애교 부탁하기 싫으면은 그냥 계속 다 깨시면 되고, 앞에 모르는 것들 많은데 뭐 계속 놀랄 건데 뭐.
얼마나 남았는데 앞에?
저희 아직 한 3분의 1 했나?
진짜로?
응.
정말로? 아, 나 죽어.
나라면 애교하고 끝냈다?
규식이 오빠 여기서 끝내주시면 안 돼요?
아, 이렇게 순순히 하면 재미없는데. 이 유튜브로 쓸 수 있게 조금 밀당 좀 하시면서 해주시면 안 돼요?
제발요.
아, <laughs> 하기 싫은 척 좀 하면서.
지켜?
자, 다시 다시 다시.
오빠, 제발, 제발 여기서 끝내주시면 안 돼요? 제발.
어림없는 소리. 자, 저희는 <laughs> 오케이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.